안녕하세요, 광마입니다. 갤럭시 S20 출시가 이틀 앞으로 다가왔는데요. 매장의 지원금이나 공시지원금으로 핸드폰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것 말고도 이렇게 구매를 하면은 갤럭시 S20를 최대 50%, 80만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. 야, 너도 살 수 있어. 약 파는 거 아니냐고요? 거짓말에 양념을 슥슥 발라놓은 거 아니냐고요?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약사가 아니에요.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KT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확인이 가능한 내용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KT의 슈퍼체인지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. 이 서비스는 쉽게 말해 헌폰 줄게 새폰 다오의 개념인데요. 개통을 한 기기 대상 기기를 반납하는 조건으로 남아있는 할부금을 정리시켜주는 서비스입니다. 이 뭐 개똥 같은 소리야? 이럴 수도 있는데요. 핸드폰의 가격이 점점 비싸져서 100만원을 훨씬 넘어버리는 시대가 왔습니다. 할부로 낸다고 하더라도 월 할부금이 만만치가 않죠. 그리고 보통 사용자들의 핸드폰 교체 주기는 2년 정도가 됩니다. 그런 사용자들의 소비 트렌드에 맞게끔 나온 서비스가 바로 슈퍼체인지입니다. 약정은 2년, 즉 24개월, 할부는 4년, 즉 48개월로 들어갑니다. 거봐, 약 파네, 약 팔아. 약팔이야, 약팔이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들어보세요. 이 서비스의 진정한 파워는 2년 1개월, 즉 25개월 차부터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. 헌폰을, 즉 기존에 사용했던 기계를 반납만 해주시면은 제조사 측에서 반, KT에서 반 부담하여서 남아있는 할부금을 정리시켜주고 새로운 동종 제조사의 기기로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서비스는 전년도 갤럭시 S10 5G 때부터 생겼던 서비스고요. 저희도 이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고 또한 고객님들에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좋은 서비스죠. 하지만 이 서비스에도 약점이 있는데요. 서비스 비용이 발생한다는 것과 동종 제조사의 기기 변경인데요. 서비스 비용은 8,000원이 발생하지만 내가 사용하고 있는 요금제에 따라서 멤버십 포인트로 10%, 50%, 100% 차감이 가능합니다. 동종 제조사의 기기 변경은 S20의 경우 삼성의 제조사이므로 다음번에 기기 변경을 할 때도 삼성 제조사의 단말기로 기기 변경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. 오늘은 이제 곧 출시하게 될 S20 구매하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참고하셔가지고 S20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도 유익한 영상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